네, 반갑습니다. 아, 이마티비의 마스터 우릴라입니다. 어, 오늘은 사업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일월 달에 여러분들 우리 이롬플러스 지금 사업하시는, 분- 사업하고 계시는 우리 사업자분들 좀 목이 마르시죠? 네, 왜 목이 마르냐? 피비가 말랐기 때문에 목이 마르다. 아, 일월 달에 보통 다 대부분 우리가 좀 공통적으로 일월 달 피비가 좀 떨어집니다. 네, 어, 피비라 그러면 못 알아들으실 분들, 일월 달 매출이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는 경향이, 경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일단은 연말에 우리가 몰려있던 프로모션 영향이 크겠죠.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연말에, 어, 다양한 프로모션들 또, 어, 우리 회사 입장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 목표를 또 달성하기 위한 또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또 매출들을 좀 끌어서 일월 달에의 소비를 좀 땡겨서 십이월 달에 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매출이 좀 떨어지는 게 있고, 근데 또, 또 특별한 또 하나가 있죠. 음, 우리 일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제가 지금 영상에도 올렸지만 뉴밀 생식을 우리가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저희, 어, 땡스그룹의 해피트리 라인의 모든 명단 일, 일 플러스 원 플러스 원 뉴밀 생식을 신청하시는 분들 명단을 제가 엑셀로 다 지금 작성을 해서 계속 넘기고 있는데 굉장히 이런, 이런 신규 유입이 많습니다. 어, 신규 유입도 많고 회원가입도 많고 그래서 실제로 또 구매도 하시고, 그런데 문제는 네, 이게 피비가 없잖아요. 네, 삼만 구천 원에 어, 원 플러스 원으로, 어, 우리가 이제 생식을 새로운 신규 고객들을 많이 창출을 하고 있지만 정작 사업자들 입장에서 피비가 발생을 해야 수당이 들어올 텐데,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어, 일월 달에 더더욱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회원가입을 한다는 건 뭐죠? 음, 장차 더 많은 꾸준하게 생식을 먹는 고객들이 생긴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일월 달에 올해, 어, 우리 작년엔 기준으로 해서 한 칠만 사천 명 정도의 일호미안 회원 멤버, 회원 볼륨이, 어, 지금 달성이 됐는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회사의 목표는 십오만 명. 아, 그 십오만 명이라 그러면은 그냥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생식을 그만큼 먹는 인구가 늘어나고 더 건강해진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 코시국에서 더 면역력 관리도 잘하고, 잘하면서 더 나아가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는 분들이 더 많아진다는 점, 저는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플러스 우리의 피비도 결국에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십이 년이 훨씬 더 상승할 것이다. 네, 그런 점을 바라본다면 일월 달에 너무 아유, 너무 이게 갑자기 이렇게 또 너무 피비가 안 나오네, 힘이 빠지네, 이렇게 우울해 하실 것이 아니라 지금 유입되고 있는 많은 신규 회원들이 결국에 더 건강해지겠구나, 그리고 우리 사업이 더 성장하겠구나 라고, 어, 보시면서 그 긴 안목에서, 어, 이롬플러스의 성장과 또 그 전략을 우리가 같이 응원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무엇보다 뭐가 더 중요할까요? 음. 오, 일월 달에는 지금 당장의 내 피비 발생 뭐 이것보다도, 어, 한 번도 생식을 먹지 못했던 사람, 제가 뉴밀 생식을, 어, 한번 먹어보니까 아, 맛이 정말 맛있게 잘 만들었던데요. 음, 어, 맛과 여러 가지 향과 이 형태가 뷰티 생식과 유사한데 뷰티 생식보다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어, 뭐 게다가 또 생식 함유율도 높은 생식이다 보니까 가격대도, 어, 경쟁력이 있죠. 어, 그리고 또 삼 주치기 때문에 회전이 또 빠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제 원 플러스 원으로 드시더라도 이게, 아, 한 박스당 삼십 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빠른 회전율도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마-, 더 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생식을 한 번도 드시지 못한 분들에게 신규 가입을 또 이것을 통해서, 어, 유도하시고 또 안내해 주시고 더 건강한 식사법을 실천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달로, 더 많은 신규 회원을 확보하는 달로 어, 오늘 삼았으면, 어, 일월 달에 그렇게 만들어 가면 이월, 삼월 갈수록 더 많은 또 피비 발생과 매출 증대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일월 달 좀 피비가 많이 마르는 부분에 있어서 한번, 어, 고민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좀 긴 안목으로 보자는 생각에서, 어, 오늘 영상 이야기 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이롬플러스의 사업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